아 근데 진짜 걱정이다. 진짜 딸을 낳았는데 그냥 개화남. 아니 태어나지도 않은 딸이 남자친구를 데려온다는 상상만 해도 너무 화나 그냥. 아들이 남친 데려오기 vs 딸이 남친 데려오기. 미안하다, 딸이 데려와야지 그 정도면. 아 어쩌다가. 아. 가운데 박스 툭툭툭 때리는 중.
잘 안 됐어요. 잘 안 됐어요.
뭐야, 관객이상 모임. 쭈압! 아유 잘 안되네 이거 생각보다. 아니 쭈압 하는 거 이거 생각보다 잘 안되네.
주앞으로 2명 이상 데려오기.
두 명 이상 데려오기요? 나 이거 한 명도 제대로 데려온 경험이 없는데? <laughs> 나 리필 좀. 아니 이러면 죽으면 손해인데? 아니 이럴 때 궁이 없다고? 아니 이럴 때 궁이 없다고? 입으로 쭈압 소리 내면서 레이첼이 데려오면 클리어 아니냐고요. 안돼 안돼. 쟤네 지금 너무 곤히 자고 있음. 저거 잘못 깨우면은 그거 아시나요? 아기들은 잘 때 제일 이쁘다는 말이 있잖아. 고양이들도 똑같음. 잘 때 제일 이쁨. 깨어나는 순간 약간 작은 악마들이야 사실. 아기와 고양이는 잘 때 제일 이쁘다.
잘 안 됐어요.
손을 잡아줘.
벨저 컷! 레이튼 컷!
손을 잡아줘.
고마워요.
의식을 준비해보라.
잘 안 됐어요. 고마워요. 잘 안 됐어요.
어, 뭐야? 아, 아니 좁은 곳에서 깔아두면은 누가 맞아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 그냥 눈먼 제키엘 공에 두 명이 맞아주는 그런 상상을 했는데. 아니 그냥 사이퍼즈 네오플에 은근히 정이 많아가지고 약간 저 이 게임 오래 했는데 이번에 결혼하게 됐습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화환 하나 가능할까요? 어? 진짜 줄시도. 진짜 화환 하나는 진짜 줄시도. 근데 화환이 힘들다. 그럼 혹시 테라 지원 가능할까요? <laughs> 약간 이제 틈새 시장으로 화환이 힘들다. 혹시 테라 지원 좀 가능할까요? 아니 테라 주시면은 또 좋은 방향으로 또 잘 활용하시잖아. 아니 내가 뭐 테라 받아서 사이버합니까 여러분들?
의식을 준비해보라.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아니 나 테라 받아가지고 다 이 시청자 이벤트로 다 뿌리고 하잖아 또 이거.
잘 안 됐어요.
와우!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아니 개맛있는데요? 아니 세컨궁 야미! 아니 이런 맛을 썼구나 사람들이. 진짜 꿀 다 빨리고 사람들 이제 아무도 관심 없을 때쯤에야 찍먹을 해보는. 그리고 진짜 그냥 뒷북 over 뒷북 느낌으로 그냥 <laughs> 와 이거 좋네 이러고 있는 그런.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
왜 이렇게 현실은 돈이란 말이 딱 맞긴 해.
죽일지어다.
현실은 차갑다.
빨리 돌아가자.
와 꺼내는 거 좋았는데 바로 여기서 반대로. 오케이.
이 사람 이미 현금 4억이라 괜찮다고요? 누구야? 누가 내 현금 4억 가져갔음? 아니 내 4억 누가 가져감? 아니 돌려줘요. 누군데? 나도 모르는 내 4억 누가 가져갔는데. 다다음 주에 아예 부산을 좀 떠나게 돼가지고, 그렇다고 서울을 가는 것도 아니고 뭐 제주도를 가는 것도 아니고, 아니 원래는 제가 이 경상도 쪽에 오래 좀 지냈거든요. 김해부터 시작해서 진해, 김해, 창원, 부산 이렇게 좀 오래 지냈는데 아예 경상도를 좀 떠나게 됐달까 이번에. 경상도를 벗어난 적이 딱히 없었는데 경상도를 좀 벗어나게 됐달까. 아예 타지로 갑니다. 타지로.
어, 고마워요.
슈아! 아니 이거 진짜 근데 재밌다 궁이.
잘 안 됐어요.
아니 궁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재밌다 궁 이거. 근데 여러분들한테 그동안 비밀로 했던 게 있는데 말을 깔끔하게 약간 서울 스타일로 잘할 수도 있어요 제가.
받아들일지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서울 스타일로 잘할 수 있어요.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요.
아 이 서 발음 때문에 힘드셨구나. 서울 발음 스타일 잘해요 저도.
받아들일지어다.
이게 제가 서라고 발음을 못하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이 좀 계신데 서울 잘합니다 저.
아니,
그래서 사실 뭐 발음 가지고 뭐 걱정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왜냐면은 내가 또 적응을 또 잘 하기 때문에 이게 거기서도 이제 뭐 그냥 거기 고향 사람인 것 마냥 그냥
손을 잡아줘.
잘해요. 그냥 진짜 잘해 내가.
받아들일지어다. 도망쳐요, 제발.
아 근데 옛날에 서울 갔는데.
잘 안 됐어요.
고마워요.
근데 약간 그 막 트라우마 이런 거까지는 아닌데 약간 신경을 좀 쓰게 되는 게 옛날에 서울 갔는데 아무래도 그냥 우리끼리 막 말을 하는 걸 듣고 이제 어머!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저 사람 막 지방에서 왔나봐. 와, 지방 사람이네, 지방 사람. 와, 제주 보셈. 아니, 지방 사람인 지방 사람. 아니, 서울 아이가 막 그렇게 말하는 거 듣고 좀 그때 당시에 기가 좀 죽었어가지고
손을 잡아줘.
약간 신경 아닌 신경을 좀 쓰게 됐죠. 근데 옛날에 제 그 동창 중에 이제 서울 빨리 올라간 걔를 보면은 와, 그냥 뭐 물론 제가 서울 가는 건 아니지만 이게 완전 그냥 완전 그쪽 사람입니다 이제 그냥.
의식을 준비해버려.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아니 진짜야, 이게 드립이 아니고, 아니 드라마나 뭐 영화 이런 드립이 아니고 진짜 그래. 그냥 제가 봤어요 제가. 아니 이 제키엘 세컨궁 이렇게 재밌는 거 왜 자기들끼리 했어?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근데 이미 안 한다고 했다고요? 그러게 왜 그랬을까? 참 재밌네. 아휴, 55분인데 마무리 칠까요 저희? 아니 사이퍼즈 열심히 하시라고 약간 주는 프레젠토? 아니 조커팀이 준비한 약간 선물? 바스티안? 바스 좋지. 아니 안 그래도 약간 친해지는 리스트 중에 바스티안도 약간 후보 중에 하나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베로니카 이사벨보다는 거부감이 좀 덜한데 성능도 나쁘지 않은 녀석. 약간 그런 애들 좀. 아니 심지어 바스티안 얼마 전에 받은 이 머리도 좋거든요.
얼마나 놀랐을까?
얘도 옷 있음. 하지도 않는데. 아니 근데 님들 이 머리 바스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아니 다른 애들은 남캐는 진짜 안 어울리는 애들 진짜 많은데 얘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음. 이게 약간 옆에 그 튀어나오는 머리여가지고 그건데 원래 이거 꼈는데 이거 뭔가 좀 잘 어울리는 기분이라 뭔가 떡진머리. 아니 얘는 뭔가 좀 잘 어울림. 아니 다른 애들 이거 진짜 안 어울리는 애들 좀 많거든요. 근데 바스는 좀 괜찮은 편? 근데 스페셜 헤어도 나쁘지 않네. 뭔가 소가 할꼬간 머리 그냥. 와, 론이다. 와, 론이다, 론. 와씨, 론이네. 아니 새삼스럽게 적으로 론봉이를 만나니까 가슴이 그냥 웅장해지는데? 샷건 카인이요? 아 근데 샷건 카인이 너무 근딜 같아가지고 좀 비추임. 너무 근딜스러움. 너무 도무지 샷건 카인을 만났을 때 원딜이라는 느낌이 잘 안 든다는 거임 그냥. 아니 근데 그 포지션 삭제 후에도 모르겠다. 포지션 삭제 후에는 나쁘지 않을지도? 아니 포지션 삭제 후에는 진짜 괜찮을지도? 지금도 데미지는 아픈 편인데 그때는 그냥 샷건 맞으면 그냥 몸이 아예 없어지는 수준 아닌가? 스닉 야미. <laughs>
승리.
나 오히려 토마스 궁 맞아서 산 거 같은데 이거. 아 죽겠다 이거. 좀 궁 갈걸. 궁 그냥 슈르륵 하고 깔아둘걸 그냥.
찢어버려. 가자, 타르타로스. 잘 왔다. 이것만 피하면 돼.
좋은데요? 프로까지 이거?
공격하라고 하잖아. 못 알아들어?
다행히 론이라 살았다.
찢어버려.
휴, 나이 때린 게 론북이라 정말 다행이야. 론이 아니라 그런 무시무시한 녀석들이었다면. 와 근데 그래도 더스트는 아프다. 약간 뚜벅이들은 더스트를 그냥 풀로 다 맞으니까.
지금 이 정도면 내
고마워요 웨슬리맨. <laughs> 까비용?
승리.
어?
저런 걸 돈 받고 파는 거네?
적팀 다 이쪽에 있었구나.
집 아바돈.
야, 아! 아니, 얼음 안 보이던 얼음벽 그것 때문에 밀렸음. 아, 뭐야.
찢어버려.
일단 트로퍼 오른쪽에 길이.
이 상황은 도대체 뭐지? 네가 처리해. 가자, 타르타로스. 유언 잘 왔다. 괜찮네.
아, 야이씨. 아니, 그냥 이거는 정면에서 그냥 황소가 들이받는 거잖아 이거는. 아니, F 눌렀음. 단지. 아니, 이게 약간 그 잡무 대회일 때도 레캠을 그렇게 하기가 힘들더만. 아니, F를 눌렀는데도 못 피하네 이게.
찢어버려. 집 아바돈.
공각 개 이쁜데요 이거.
야, 너 진짜
와, 근데 진짜 좁은 길목 바스티안 궁 그냥 신이다 신 그냥.
건 거니?
오케이. 이러면은 이제 우리 3딜러가 잘 크거든요. 이러면 진짜 할만해.
찢어버려.
지금 약간 제일 힘든 구간 넘긴 거라. 그래서 바스티 아닌 거임. 바스티 바뀌 되면 약해지. 나쁘지 않았어요. <laughs> 나쁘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아, 이런 드립은 나쁘지 않았어요.
가자, 타르타로스. 승리.
앞에 해야 되는데 이거? 와, 근데 바스티안 궁벨로가 진짜 좋다. 어쩔 궁.
잊어버려.
그렇게 됐습니다. 아니 딜량 1등인데요 바스티안? 아니 바스티안 맛있네. 아니 좋다 진짜. 아니 걔네 사람들이 진짜 좋은 캐릭을 하는 그게 아니네 진짜.
이 정도 업적으로는 턱없어.
완전 맛있는데.